Native Extension을 사용하는 건 굉장히 쉽습니다. ANE 파일 받으시고 프로젝트에 연결하시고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이로스코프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gyroscope 점 zip 파일 받으시고요. 압축을 푸시면 어, 이렇게 두 개가 나오고요. 폴더를 들어가시고 binaries에 ANE 파일 있죠. 이걸 이용하시면 되고요. Flash Builder 사 점 육 프로젝트를 하나 생성하겠습니다. 모바일 프로젝트고요. iOS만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Build path에서 Native Extension을 설정합니다. 음, 저희가 이쪽으로 가져오죠. 아까 복사한, 아, 생성한 거를 다운받았던 파일을 여기다가 라이브러리에다가 복사해 넣, 넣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연결하시고요. 오케이, finish 하시면 여기 엑스엠엘을 보시면 아래쪽에 extension이 자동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냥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어, 컴파일을 해야 되니까 여기 아이디에다가 네, 각자 세팅에 맞춰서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이로스코프를, 어, 자이로스코프 데이터를 뽑아줄 그 text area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냥 백 퍼센트 크기로 만들고요. 스크립트를 연결을 하겠습니다. 메인 하나 만들어 보죠. 네, 그리고 vibration, 아니, 자이로스코프, 자이로스코프이 됐는지, support 되는지를 확인하고, 네, 그리고, 어, 자이로스코프 instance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gyro라고 만들어 보죠. 어, 만드시고 gyro에, 음, 이게 어느 정도 term으로, 어, 발생할지, 예, 이렇게 오십 정도로 넣어주고요. 이벤트를 scope 이벤트에 업데이트, 업데이트라고 하고요.
음. 네, 여기서 이건 필요 없는 거죠. 네, 이렇게 만들고 보시면 E에 보시면 엑스와이지 값이 있어요. 네, 그러면은 일단 X, Y, X하고 Y 값만 네, 찍어 보도록 하죠. Y를 ds. 아, append로 하죠. append text로 해가지고 어, 아래쪽으로 나올 수 있게, 자, 이런 식으로 찍고요. 네, 어, 됐습니다. 그리고 그냥 저장하시고 어, 여기서 지금 어차피 이건 기기에서 테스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 컴파일을 해보겠습니다. Mobile provision 연결하시고요. 네트워크 버전으로 해서 보시면 여기 추가가 되어 있죠. 그리고 finish 하시면 됩니다. 네, build를 완료했습니다. 음, 그러면은 organizer에서 add를 시켜 보겠습니다. 네, gyroscope test 점 아이피에이 파일을 네, 테스트를 실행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보이게 됩니다. 감사합니다.